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대우 4.5톤 냉장 wing body입니다. 냉장윙. 2012년 10월식이고 13년 각자. 탑은 프리마탑입니다. 단발이 축이 없는 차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브 냉장 wing body, 냉동기가 서브 냉동기가 달려있다는 이야기죠. 7m 50이고요. 윙 내부 길이가 7m 55, 260마력에 73만 킬로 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사진을 확대해서 한번 보면서 더 상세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화면 조정을 좀 하고요. 자, 앞면 사진이고 정면 사진이고 탑이 프리마탑이죠. 프리마탑. 그 다음에 앞에 앞면 정면에서 45도 각도 우측, 이건 뒷면에서 우측 45도 각도. 이 실내가 아니고 이건 wing body 내부를 찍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후면에서 좌측, 앞 타이어 깨끗하죠. 뒷타이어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입니다. 실내 클린이 깨끗하게 해놨고요. 73만 킬로 뛴 차량인데 냉장 wing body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많이 뛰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당하게 뛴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제 홈페이지에서 이 차량을 설명을 드릴 거요. 앞으로 다른 제 사이트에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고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화면 조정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4.5톤 대우 냉장 wing body고 2012년식이고 13년 각자 프리마탑입니다. 단발이고 단발이라는 건 축이 없다는 겁니다. 서브 냉장 wing body, 메인이 아니고 서브입니다. 냉동기가 260마력이고 73만 킬로 뛴 차량이고 가격은 3,700만원 제시가입니다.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요. 010-5619-8949로 전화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최고 고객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차량을 사진을 사진을 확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사진이 차가 깨끗하죠. 냉장 윙바디고 냉동 탑은 아닙니다. 이거는 윙이 냉장 윙바디 서브 냉동기가 서브 냉동기 달려있죠. 여기에 이 정도면 차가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냉동기도 매립형으로 되어 있죠. 매립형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돌출형이 아니고. 후면 사진이고요. 실내 클리닉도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물론 정비도 깔끔하게 해놨고요. 여기 온도계입니다. 온도계 73만 8천 킬로 이 차량이고, 여기서부터는 이 차량에 대해서 그동안에 만들어 놓은 사진을 동영상으로 제작해 놓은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차량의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제 홈페이지 파워특장차 검색하는 방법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홈페이지는 파워특장차고요. 파워특장차는 네이버에서 파워특장차 검색을 하시면 이처럼 타이핑 치시고 검색하기를 누르시면 제 블로그 뿐만 아니라 쭉 나오는데, 여기에서 웹사이트에서 중고화물차 파워특장차를 클릭하시면은 아까 설명드렸던 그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아까 홈페이지에서 화면 조정을 하고, 제가 화면 조정을 자주 하는 이유는 전체를 보여주면은 화면이 전체가 나오기 때문에 꽉 차게 제 홈페이지만 꽉 차게 보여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카고, 윙바디 쭉쭉쭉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 밑에 부분에 까만색 글씨를 누르시면은 음식물차, 사료차, 워킹카 이런 거 누르시면 그 차종에 대해서 전부 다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간편 검색으로 해서 상세 검색을 하시려면은 제조사, 아까 대우였죠? 그리고 윙바디에서 대분류에서 소분류는 냉장잉, 냉동잉이었죠. 냉동잉 아까 냉동, 우리 여직원 냉동잉으로 넣어놨을 겁니다. 아마 4.5톤에서 7.5톤까지, 그리고 12년식이었죠. 15년식까지 한번 해보자. 아까 그 차량이 아니네. 이거는 냉장잉인가 보네. 아까 그 차량이 나왔네요. 냉장잉으로 나왔네요. 우리 여직원이 냉동잉인데 이거는 아무튼 냉동잉으로 하시면 됩니다. 써보니까. 예. 대우 4.5톤 아까 그 차량이고, 아까 사진이 이렇게 나오고요. 기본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세 정보 아까 설명드렸던 그 부분이 나오고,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010-5619-8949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 주소로 오시면은 여기는 저희 매매상 사무실입니다. 일로 오시면 안 되고요. 출발하시기 전에 전화를 꼭 주시고 서로 약속을 한 다음에 제가 보내준 주소로 오셔야 됩니다. 이 주소로 오면 물론 옆인데 옆에 우리 단지 옆에 있는 매매 승용차 단지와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주소 정문이고요. 정문 옆에 버스에서 택시회사로 잘못하면 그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저하고 약속을 하신 다음에 오셔야지 서로 간에 실수를 안 하고, 혹시라도 또 제가 없는 사이에 오셔서 다른 직원들하고 상담을 하면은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저하고 상담을 해야지 또 중간에 오실 때 다른 사람에서 차를 보낼 수도 있고 그 사이에 차가 팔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차는 다 있는 차량입니다. 있는 차량이고 팔 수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꼭 전화와 통화를 한 다음에 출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